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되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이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이 시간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인간의 타락과 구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눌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에덴 동산의 선악과 사건은 신앙의 본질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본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신앙의 원리, 본질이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확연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을 많이 놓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본질은 계속 계속 가면서 이렇게 발전해 가는데 이 모습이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이 성막입니다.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 성막을 다 완성했을 때 거기 충만한 그런 은혜가 임하는 모습을 보면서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그곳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성령의 임재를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이죠.
아멘.
그리고 이 성전은 이제는 우리가 예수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 되어서 그래서 움직이는 그런 에덴 동산이 된 것입니다. 움직이는 성막이 된 것입니다.
이 부분이 바르게 이해돼야만이 오늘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그리고 내 안에서 그 주님의 다스림 안에, 인도하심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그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며 체험하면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이 원리들을 바르게 알 때 오늘 또 그 하나님과 나는 어떤 관계 속에 있는가, 또 어떻게 믿고 의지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확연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타락이 왜 왔는가? 타락을 통해서 잃어버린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회복해야 될 부분들은 어떤 부분들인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나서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추방을 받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처럼 될 줄 알았었는데 그들에게 저주가 임했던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고 인간은 그의 피조물 백성이 될 때 가장 안전한 행복한 관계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려다가 하나님처럼 된 것이 아니라 저주, 죽음, 영원한 멸망으로 이르는 길에 이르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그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한 것입니다. 나의 통치자로, 나의 주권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렸기 때문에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신앙생활에도 이십 년, 삼십 년 많은 그런 시간들을 해도 우리 삶에 변화가 없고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왜 그랬을까요?
종교적인 그런 생활만 하다 보니까, 그리고 복받고 내가 잘되고 내 뜻이 이루어지는 이런 신앙생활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 살아계신 분이, 생명의 주권, 주권자 되신 그분이 우리 안에서 다스린다면 반드시 변화의 역사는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리고 그분과 언약 안에 있을 때, 그리고 다스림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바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은 오늘도 우리 안에서 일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 안에서 역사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분의 역사가, 통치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질 때 우리는 이 세상의 것을 뛰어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공관복음을 뛰어넘어서 요한복음을 사복음서라 그럽니다. 요한복음에는 우리 인간의 놀라운 내면의 변화를 거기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질의 변화가 나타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장에서는 베드로에게 하나님이 시몬을 게바 베드로로 바꿔주십니다. 완전히 그 인생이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그 이름을 바꿔주는 것입니다. 이 장에서는 물이 포도주가 되는 이 사건은 본질의 변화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물같이 무미건조하고 고여있으면 썩어버리는 그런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들어서 기쁨이 넘쳐나고 영원한 생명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인생으로 바꿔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삼 장에서 유대교의 지도자였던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의 비밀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느니라. 새롭게 태어난 생명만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그 성령의 임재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바람같이 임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우리 안에 오실 때 우리 안에 기쁨이 넘쳐나고 새 힘이 넘쳐나고 그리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볼 수는 없지만 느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사장에서 수가성 여인, 세상에 수많은 방법을 다 동원했지만 만족함을 누리지 못하던 한 여인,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생애가 송두리째 바꿔주고 말았습니다.
아멘.
이제는 사람들을 피해서 숨어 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와 봐라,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증거하는 그런 생수 같은 신앙으로 바꾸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 장에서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보지 않습니까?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하고 불신앙의 세계 가운데 살아가던 그에게 어느 날 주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했더니 그가 일어나서 걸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무리 불순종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만나서 이제는 앉은뱅이 신앙이 아니라 생명의 역사를 증거하는 드러낸 일에 쓰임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듯 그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우리 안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우리는 왜 이런 무미건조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그것만 믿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다 이루셨지만 그것이 우리 삶 속에서 적용이 될 때 우리 안에 새로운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회개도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죄사함의 회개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오던 내 나 중심의 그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삶이 완전히 바꿔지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살아가던 이 방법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내 자리를 내어드리는, 내 삶의 현장을 내어드리는 이런 역사가 있을 때에 우리 삶 속에 그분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놀라운 새로운 역사들이 우리 삶 속에서 드라마같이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평범한 사람을 만나서 비전을 주시고 그리고 그 인생을 새롭게 빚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가정의 그런 아버지였지요. 그런 그를 불러서 하나님은 이름을 바꿔줍니다. 열국의 아버지로 새로운 비전을 줘서, 그래서 한 가문의 그런 족장이 아니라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도 보면은 사실 처가살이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팔십 살이 되어서 그런 실패한 인생을 하나님은 만나주시고 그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십니다.
그때 최강의 애굽에 가서 내 백성을 출애굽시키라는 귀한 사명을 그에게 맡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큰 비전을 가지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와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베드로도 보면은 고기 낚는 어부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주님을 만나고 나서 그 일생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는 사람을 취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믿음의 용장으로 쓰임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자기가 가졌던 그 현실의 어떤 계획보다도 더 위대한 역사를 하나님은 이루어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만나고 성령을 통해서 그 임재를 깨닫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말씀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지금 이 말씀을 배우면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주권을 무너뜨리고 자신들이 주인되고 불순종했던 이 사건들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 오늘 우리도 그런 동일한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불순종하면서 하나님 다스림 안에 있다 이렇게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삶 속에서 내가 주인 되는 것이 얼마나 많은가 눈을 뜨면서 우리 하나님, 오늘도 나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매 순간마다 그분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그런 통치를 받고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주어가 될 때 우리 인생의 놀라운 변화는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윗은 그 인생에 하나님을 주어로 삼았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아멘.
아멘. 그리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보면은 하나님이 주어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다윗을 높여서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의 그런 왕으로 세우고 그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인 되는 삶은 그냥 입술로 고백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오늘 삶 속에 그 어떤 것을 결정할 때, 선택할 때 어떻게 할까요? 그 주님께 아뢰고 그리고 그분의 인도를 받는다면 우리의 인생은 반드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새로운 역사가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이 주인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늘 익숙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익숙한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개혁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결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나는 죽고 내 안에 주님이 다스리고 계신다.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아멘.
내 자아가, 내 생각, 내 방법이 죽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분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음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먹어야 됩니다. 사람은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그 안에서 모든 것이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좋지 않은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이 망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운동하고 그 모든 바란스를 잘 맞춰주면 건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쁜 음식을 먹으면서 아, 내 건강 좋아질 거야, 그것은 전혀 타당하지 않습니다. 그렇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먹는 것입니다. 그 먹고 그 말씀이 내 삶을 지배할 수 있도록, 다스릴 수 있도록 읊조리면서 그 말씀을 따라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가지고 활력이 있을 뿐 아니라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해서 혼, 영, 관절, 골수, 마음의 뜻과 생각을 판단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여섯 가지는 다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우리 내면을 그 말씀이 수술해서 새로운 변화의 역사를 이루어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작동될 때, 작용할 때 우리 안에 있는 그런 불순물들, 그 악들이 제거되고 의의 병기가 돼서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복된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다스림, 그 통치가 오늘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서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우리는 새롭게 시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고 의의 길, 생명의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 사단은 아담과 하와를 미혹했던 같이 지금도 계속 이 미혹의 역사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을 미혹시키고 변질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도록 수많은 방법들을 다 동원해서 미혹의 역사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껍데기뿐인 신앙, 종교적인 신앙생활을 유도해서 미혹시켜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미혹의 역사를 바르게 알아야만이 또 우리가 바른 진리 안에서 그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며 믿음의 승리를 이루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타락을 뒤집을 때 구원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무너뜨리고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는 거, 그럴 때 하나님의 임재는 떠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떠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지는 것입니다. 원리를 바르게 알아서 이 삶 속에 적용할 때 놀라운 회복의 역사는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생명의 역사는 오늘도 우리 안에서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는 성령의 다스림 안에서, 믿음 안에서 회복의 역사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